아, 토그소대요? <laughs> 업대요 비아님이네. 자, 스텝 해봐요. 네, 배틀 티어도 육십칠이고요. 자, 이거 초반에 경전차 한 대뿐인데 앞으로 붙어볼게요, 이거.
전차 기동.
아, 오늘은 검사방 안 해요, 오늘은. 오늘은 좀 쉴 거예요. 엠티오 벌써 붙었네.
사격 준비 완료. 적 공격 도탄. 맞췄습니다. 관통 성공. 맞췄습니다. 조준 취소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지금 여기가, 여기, 여기가 공격각이 나온다는 거예요. 측면 라인에서. 엠티오 죽였죠? 오케이, 오케이. 음, 각이 이러니까 웬만하면 안 맞을 거예요, 지금. 한 여기에서 쏘는 게 아닌 한. 자, 천천히 봐요. 네? 자, 티가 보이죠? 대놓고 쏴도 되겠는데, 이거?
튕겼습니다. 관통 실패.
스팟 됐겠다? 이거 중앙 비었잖아요. 중앙으로 빼야 되겠는데, 이제? 여기는 이제 덜, 더 봐, 덜 봐도 될 것 같아요, 이제. 지금 중앙에 만약 들어오는 어떤 중형전차가 있으면 좀 위험하거든요? 야, 잠깐만, 이수! 아, 깜짝이야, 씨. 그래, 여기 적이 없는지만 이제 잠깐 보고요. 오케이, 정면 갑시다, 이제. 정면 가면 되겠다. 음, 없네요. 혹시, 혹시 했는데, 없네. 이수디 바로 잡으러 갈게요. 아직. 이호반이, 어, 아직.
오케이, 바로 집 잡죠. 뭐 죽더라도 지금 이수를 잡아야지 아군이 좀 편하게 올 것 같아요. 오케이. 야, 희생할 생각으로 갑시다. 이수 뒤집습니다.
표적 확인. 관통 성공. 맞췄습니다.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
자, 다른 차들이 신경 못 쓰고 있죠, 지금.
관통 성공. 제대로 맞췄습니다. 적 전차 제어.
왔어요.
계속 공격하겠어.
자, 이 슈퍼퍼싱이 신경 전혀 못 쓰니까, 자, 티거 뒤까지 가요.
이상.
네, 아예 신경 못 쓰고 있네요, 둘 다.
바랍니다.
내가 오는 거 전혀 눈치 못 채고 있죠? 네, 못 채고 있었으면 괜찮아요.
표적 처리 확인. 공격 준비 완료. 젠장, 튕겼습니다. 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흠집도 안 났습니다. 관통 실패.
자,
제대로 맞췄습니다.
삼, 사, 이.
흠집도 안 났습니다. 맞췄습니다. 목표 해제.
야! 날 막으면 어떡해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오케이, 잡았고요. 자, 나머지 적 처단할 필요도 없겠네요. 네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그래도 내가 더 빠르겠다. 이거는 지금 점령보다는 이게 처단이 빠르겠네, 확실히. 가보죠. 고생했어요. 아군의 승리입니다. 나라따따. 고생하셨어요. 네, 이번 판에는 초반 MT-25 그 시야에서 많이 득을 많이 봤죠. 고생했어요.